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축구는 어저께 결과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혹시라도 참고하신 분 축하드리고요. 지금 한국 농구랑 축구 한 4경기가 있는데 이거 한번 보고 여러분들과 이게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한번 해보고 자, 내일을 준비하겠습니다. 서울 삼성 대 서울 SK. 자, 485 106 180 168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게 좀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 경기가 누가 봐도 서울 SK, 누가 봐도, 예, 누가 봐도 서울 SK 이거는. 근데 저는 서울 삼성 프렌승 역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씨 무슨 누가 봐도 이거라면서 말을 그렇게 쓰고 합니까? 해도 되는데, 이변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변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오버를 봤었는데, 그냥 서울 삼성이 득점력이 그다지 좋은 게 아니라서 좀 의심 갑니다. 솔직히 10.5 줬기 때문에 이런 구도가 원래 괜찮긴 괜찮은데 이거는 그냥 생략하시든지 하시고, 저는 이거 서울 삼성 프렌승이나 역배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엘라스 베로나 대 제노아 경기입니다. 174 325 375 340 340 178 배당을 받았습니다. 자, 이 경기는 엘라스 베로나 승, 핸디무, 그리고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한번 예상해 보는데, 요즘에 하도 언더가 잘 안 나고 오버가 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 골 졌으면 1대 0이겠죠. 이거랑 이거랑 좀 비등 차이가 있어가지고 오버 배당도 생각되는데, 참. 자, AC 밀란 대 볼로냐 경기입니다. 128 425 750 203 335 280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AC 밀란 승, 그리고 햄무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도 이 경기도 언더, 그 다음에 요거는 오버 날 수도 있는 배당이라고 미리 말씀 한번 드릴게요.
자, 크리스탈 팰리스 대 아스날 경기 365 315 179 172 340 365 배당을 받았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프렌승 무 한번 예상해 볼게요. 언오버는 언더입니다. 자, 소시에다드 대 에스파뇰 경기입니다. 145 355 560 255 320 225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 승 그리고 마엔승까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오버 배당이 좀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분석해드린 경기인데요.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적중될 때마다 제가 뿌듯합니다. 잘 하시네요. 전부 잘. 아무튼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남이 남보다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고 남이 쉴 때 뭐라도 하면 하나 더 하는 사람이 나중에 그 사람을 이기게 돼 있습니다. 격투가도 6개월 쉬다가 와서 붙으면 못 이깁니다. 왜? 폐활량이나 이런 게 다 안 되는데 어떻게 이겨, 지가. 맨날 쉬다 왔는데 계속 쉬어야지. 맞아 죽어서 쉬어야 돼. 그거는 안 돼. 자, 여러분들은 그러시지 마시고 오늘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